존경하는 백육십사만 도민 여러분, 정부는 십일월 단계적 일상회복 전환을 준비하고 시범 운영기관으로 활용하기 위해 백신 예방접종 완료자와 영업시간 제한 장기화로 고통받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일부 방역수칙을 조정한 이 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안을 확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도는 최근 일주일 동안 확진자가 총 사백이십 명으로 하루 평균 육십 명이 발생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기준에 육박하고 있고, 특히 외국인 근로자, 초중고 학생, 사적 모임 등에서 확진자 발생이 지속되는 매우 엄중한 상황으로 급격한 방역 완화 조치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도는 정부 기본 방침을 따르되 우리도 방역 상황을 고려하고 방역 긴장감을 유-, 유지하고자 일부 방역 수칙을 강화하여 시월 삼십일일까지 이 주간 시행하고자 합니다. 첫째, 사적 모임은 종전대로 네 명을 유지하되 예방접종 완료자를 포함하여 최대 열 명까지 가능합니다. 다만 최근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는 청주시, 진천군, 음성군은 수도권 사 단계 기준인 예방접종 완료자를 포함하여 최대 여덟 명까지만 모일 수 있습니다. 둘째, 식당 카페는 이십사 시까지 운영할 수 있습니다. 셋째, 결혼식은 예방접종 완료자를 포함하여 최대 이백오십 명까지 허용됩니다. 넷째, 방문 판매 등을 위한 직접 판매 홍보관 운영 제한, 숙박시설의 객실 운영 제한, 실내외 체육시설 샤워실 운영 금지는 해제합니다. 또한 우리도 자체 강화 시책으로 추진 중인 기업체 신규 채용 근로자, 직업소개소 구직 등록자 진단검사 의무화 조치와 농업, 축산, 건설, 건축 분야의 현장 근로자 신규 채용 시 진단검사 의무화 조치사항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 밖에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밀폐, 밀접, 밀집 등 삼 일 환경 사업장의 점검을 강화하고 해당 시설에서 삼 일 내 다섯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하면 해당 사업장의 영업정지를 검토하겠습니다. 또한 최근 초중고 학생 중심으로 확진자가 다수 발생하는 피씨방, 노래연습장, 무인오락실, 어, 스터디 카페 등의 집, 등을 집중 점검하여 확산세를 차단하겠습니다.
더불어 외국인 집중 진단검사의 날을 운영하여 외국인 감염 확산 방지에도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이러한 방역조치 강화에도 불구하고 확산세가 진정되지 않는다면 발생 상황에 따라 부득이 일부 지역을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로 격상하는 방안을 적극 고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는 현재 우리도의 방역 상황과 백신 접종률 칠십 퍼센트 이상 달성 시점, 예방접종 완료자의 혜택 부여 등을 종합 고려한 것으로 십일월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나아가기 위한 사전 절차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차질 없이 전환하기 위해서는 시월 말까지 백신 접종률을 최대한 높이고 가을 행락철 등 위험 요인에 적절히 대응하여 확산세를 진정시켜야 하는 만큼 이번 조치가 불가피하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고 적극적인 협조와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충청북도와 시군은 도민 여러분의 단계적 일상회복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